기름이 있어서 스키나 기름.
더 안 좋아.
어마어마한.
기름 일몰 진짜 이뻐요. 와, 기름이 올라오네.
근데 안에 연기가 그래 공부했나. 이 자연에 와서 우리가 건강해.
야, 야, 그거 맛있겠다.
아, 타고 있어.
매운 스프.
누구 한 명 쓰러지면 바로.
누구 한 명. 고구마 숯됐다.
2020년 지겨웠던 2020년 지나네.
그러게, 진짜 생각외로 그지? 정말
아, 진짜 상상 이상이었다.
처음에 생각했던 거하고 너무도 길었던 것 같아.
코로나가 영향이.
그렇지. 이 정도 21세기 의료기술로 그걸 못 잡나 그랬었지. 모두가 그 생각했지.
지나고 나니까 좀 괜찮긴 한데.
지금 뭐 신장 수술을 하는 판에. 그런데 결국 못 잡고 한 해가 엔딩 됐잖아.
안에는 예. 전부 다 또 내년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으로
그것도 그래요?
노란 부분 있는 거 먹어요.
예, 예, 딱 고구마.
합격하면 보자 그러면서.
그럼 어렵고 매년 또 고시생들이 충원되잖아. 민법 한 과목만 그런 게 아니라 <laughs> 그치? 7과목을 쳐야 돼.